안녕하세요, 여러분. 음악이 있는 움직이는 스토리텔링 스텔맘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뽀로로 동화예요. 작은 요정과 빵가게 패티. 작은 요정과 빵가게 패티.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뽀롱뽀롱 마을에는 패티의 작은 빵가게가 있었어요. 패티는 가난했지만 어려운 친구들을 보면 자기가 만든 빵을 기꺼이 나누어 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패티는 더 이상 빵을 만들 밀가루를 살 수 없게 되었어요. 이제 남은 밀가루로 겨우 빵 한 개를 만들 수 있겠어. 패티는 다음날 빵을 만들기 위해 밀가루를 식탁에 올려놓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코 잠이 들었네요. 다음날 아침, 놀랍게도 식탁 위에 놓아둔 밀가루가 빵이 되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마침 지나가던 손님이 그 빵을 보고 가게로 들어왔어요.
정말 맛있게 생긴 빵이군요. 제가 사죠.
멋지게 차려입은 포비와 해리가 손님으로 왔네요. 패티는 빵을 판 돈으로 더 많은 밀가루를 샀어요. 그런데 그 밀가루도 다음날 아침에 맛있는 빵으로 변해 있었고 그 빵들도 모두 금세 팔렸어요. 패티는 그렇게 점점 더 많은 빵을 팔아 큰 부자가 되었어요. 어느 날 밤 패티는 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몰래 살펴보기로 했어요. 깊은 밤이 되자 조용히 주방문이 열리고 작은 요정 뽀로로와 친구들이 들어왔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은 밤새 열심히 빵을 만들었어요. 영차 영차 착한 패티를 위해 빵을 만들자. 맛있게 만들자. 자, 비밀을 알게 된 패티는 작은 요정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고마운 요정 친구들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 아, 그래! 옷을 입고 있지 않으니 멋진 옷을 만들어줘야겠다. 룰루룰루루. 재밌게 노래를 부르면서 요정들의 옷을 모두 만들었어요. 작은 옷과 신발을 만드는 일은 무척 힘들었지만 패티는 기쁜 마음으로 작은 요정들에게 줄 옷을 만들었어요. 친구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자, 친구들이 좋아할까요? 그날 밤 패티는 밀가루를 놓아두던 탁자 위에 정성껏 만든 옷과 신발을 올려두고 숨어서 지켜보았어요. 잠시 후에 작은 요정 뽀로로와 친구들이 들어왔어요. 우와, 패티가 우리를 위해서 옷을 만들어놨어. 정말 예쁘다. 크롱크롱, 크롱크롱. 와, 이것 좀 봐. 예쁜 옷과 신발이 있어. 나한테 꼭 맞는걸? 작은 요정 뽀로로와 친구들은 무척 기뻐했어요. 그 모습을 본 패티도 빙그레 웃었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나요? 그랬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